가장 먼저 사사키 미유입니다. 칸사이에서 출은을 위해 상경을 해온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아가씨로 결혼을 앞두고 상견례도 했지만 속궁합이 좋지 않았다는 이유로 파혼을 하고 그게 너무 좋아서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2002년생으로 F컵이라는 점 이외에 다른 프로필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카미야 노코입니다. 남자 배우라는 직함에 이끌려 매칭앱으로 만나게 된 여자라고 합니다. 단순히 그거를 너무나 좋아해서 하고 싶어서 만났으며 겉으로는 엄청 수수해 보이지만 사실은 엄청난 반전을 가지고 있는 신인이라고 합니다. 키 175라는 장신으로 2001년생이며 F컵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시라이시 나기사입니다. 마시멜로 미드를 가지고 있다는 친근하고 애교도 많은 귀여운 신인이라고 합니다. 투명하고 새하얀 미드의 복숭아색 주악구옥주의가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이라고 합니다. 발레를 하고 있었는데 미드가 너무 커서 컴플렉스여서 계속 숨겨왔지만 자신의 장점이라는 걸 알고 그걸 드러내고 싶어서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올해 20살로 키 154의 G컵입니다. 특이하게 표지가 영상보다 이상하게 나온 역표지사기입니다. 다음은 미야모토 사토미입니다. 천진난만함이 넘치는 21살의 여대생으로 밝고 활기찬 성격에 젊고 탄력있는 피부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수영과 농구로 다져진 지칠 줄 모르는 하체로 귀여운 얼굴에 비해서 엄청난 테크니션이라고 합니다. 2003년생으로 키 160에 H컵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3월 무디즈의 신인 후타바 사라입니다. 양손으로 세도 부족한 11번째 알파벳 K의 주인공 후타바 사라입니다. 천진난만한 성격이지만 가끔 매료시키는 어른의 표정이 매우 섹시하다고 하며 양쪽 합쳐서 미드만 6kg라는 슬라임 같은 K컵이라는 점을 엄청 강조하며 데뷔를 하였습니다. 99년생으로 미드가 K컵이라는 이외의 다른 프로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야마시타 카렌입니다. 결혼 8년차로 부유한 생활을 하며 돈을 잘 버는 대신 바쁜 남편과는 관계가 소홀해져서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서 응모를 해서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흔이라는 나이가 생각되지 않는 날씬한 바디에 격력한 그동안 참아왔던 욕구를 터뜨리다고 합니다. 83년생으로 키 169의 D컵이라는 점 이외의 다른 프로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아마추어 시절 경력이 화려한 누님이십니다. 다음은 카와무라 마나미입니다. 인생에서 가정을 가장 우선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어느 정도 육아가 끝나고 나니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게 폭발했다고 합니다. 아이의 하교 시간 전에 촬영을 끝마쳐야 하는데 너무나 끌려서 어쩔 수 없었다고 합니다. 91년생이라는 점 이외에 미드 사이즈조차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콘노 루리입니다. 스트릿 뮤지션을 하고 있는 귀여운 여자를 헌팅해서 데뷔시켜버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긴장하고 있었지만 막상 시작하니 엄청나게 변했다고 합니다. 목소리도 얼굴도 엄청나다고 하는데 사실은 아사히 린으로 예전에 활동했던 배우로 약간의 강화를 하고 콘노 루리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한다고 합니다. 01년생으로 키 165의 G컵입니다. 아사히 린으로는 21년 7월에 데뷔를 했었습니다.
다음은 츠키미 와카바입니다. 하얀 피부와 큰 미드에 웃는 얼굴이 매력적인 전 아이돌 출신 츠키미 와카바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역배우 등 연예계 활동을 시작해서 아이돌 그룹으로 몇 년간 활동을 했었는데 연애금지 등 아이돌 활동에 답답함을 느끼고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2000년생으로 키 149의 G컵입니다. 다음은 키사키 사쿠라입니다. 하얀 피부와 마시멜로 바디의 H컵이라는 신인입니다. 옷을 입고 있어도 알 수 있는 엄청난 미드가 특징으로 하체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데뷔하는데 나름 살은 좀 빼고 데뷔를 해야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미드가 H컵이라는 점 이외에 다른 프로필은 공개된 게 없습니다. 다음은 아이디어 포켓에서 데뷔한 신인 유히나 에미리입니다. 초유명한 그라비아 아이돌의 여동생이 데뷔하며 언니와 3 사이즈는 같다고 합니다. 언니는 그라비아에서 본인은 업계에서 정점을 차지하고 싶다고 합니다. 궁극의 바디와 최고의 스타일로 잠재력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3월 신인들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가장 최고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올해 20살로 키 165에 미드는 G컵입니다. 다음은 S1의 신인 나카모리 코코나입니다. 전 아이돌 오디션에서 그랑프리에 오른 날은 전 연예인 출신이라고 합니다. 평생 아이돌을 해왔으며 어릴 적 CF에도 출연한 적이 있으며 20살이 되면서 어른의 세계인 새로운 세계로 뛰어들기 위해서 데뷔했다고 합니다. 처음 보면 잊을 수 없는 애교와 미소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전 아마추어 출신으로 이미 경력직 신인입니다. 03년생으로 키 157에 F컵입니다. 다음은 SOD의 신인 시이나 코하루입니다. 홋카이도 출신으로 호텔 프론트에서 일하는 21살의 여자로 단정한 얼굴에 구등신 E컵이라고 합니다. 인생 최후의 도전을 하고 싶다고 데뷔를 결심했으며 품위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평상시와는 달리 실전에는 엄청 대담하고 적극적이라고 합니다. 02년생으로 키 164에 E컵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이누카이 유마입니다. 배구선수로 타고난 배짱과 운동신경으로 활약한 신인으로 귀엽다고 SNS에서 인기였을 정도로 배구선수 시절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선수 시절부터 이쪽에 대한 호기심과 은퇴 후 점점 욕구가 강해져서 결국 데뷔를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운동선수 출신다운 탄탄한 바디와 화려한 운동신경을 보여주며 데뷔를 했습니다. E컵이라는 점 이외에 다른 프로필은 공개된 게 없습니다. 다음은 야마부키 아이입니다. 그라비아 아이돌을 활동하다가 그만둔 지 8년이 지난 지금 20대의 마지막 꽃을 다시 피우기 위해서 데뷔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현역 시절부터 변함없는 G컵의 풍만함을 보여주며 그라비아 시절 이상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또한 데뷔작임에도 불구하고 화려한 물보라를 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93년생으로 키 162의 G컵입니다. 다음은 마츠오카 사야카입니다. 가늘고 긴 팔다리의 모양 좋고 탄력 있는 F컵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키 172의 장신이며 그라비아 아이돌 뺨치는 좋은 바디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대학 시절 미스콘 최종 수영복 심사에서 현재는 아나운서를 하고 있는 다른 후보를 제치고 우승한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2000년생으로 키 172의 F컵입니다. 다음은 코사카 히마리입니다. 예전에 틱톡에서 미드가 흔들리는 영상이 엄청나게 화제가 되면서 유명해지는 게 부담스러워 모든 SNS 계정을 삭제했지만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래서 틱톡 영상은 믿는 게 아닙니다. 03년생으로 키 158의 H컵입니다.
다음은 미야모토 루이입니다. 벤처기업에서 3년간 사장의 비서로 일하고 있으며 거래처의 높은 분으로부터 식사에 초대를 받거나 비싼 선물을 받는 등 엄청난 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스타일도 좋고 날씬한데 튀어나온 듯한 원뿔형의 미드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느긋한 성격에 비해서 실전에서는 엄청난 게 대담하고 적극적인 플레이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99년생으로 키 167의 G컵입니다. 유망주 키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추천해드릴 만한 유망주입니다. 다음은 오다 사쿠라입니다. 토호쿠에서 상경에서 아이돌 활동에 모든 걸 바쳐왔지만 아이돌로서의 한계를 느끼고 지금 밖에 할 수 없는 것을 하고 싶다면서 뜨거운 마음으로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111cm의 엄청난 메가톤 H컵이 엄청나다고 하는데 확실한 취향이 갈리는 신인입니다. 03년생으로 키 159의 H컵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우사미 스이입니다. 애완동물 가게에서 일하는 기적의 천연 100cm H컵이라고 합니다. 모양도 색도 모든 게 내추럴본이며 데뷔작에서부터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신인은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91년생으로 H컵이라는 점 이외에 다른 프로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봐도 91년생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는데 말이죠. 다음은 무디즈의 신인 타카하시 호나미입니다. 웨이브 바디라인이 참을 수 없게 만든다는 168의 8등신 스타일이 좋은 신인이라고 합니다. 남자친구가 없는 지 3년째이며 오랜만에 플레이라 너무나 적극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꾸미지 않은 성격과 싱글벙글 웃는 얼굴로 분위기도 좋았고 삼박자를 고루 갖춘 신인이라고 합니다. 02년생으로 키 168의 D컵입니다. 다음은 코노노바 에리카입니다. 2024년 프리미엄의 강력한 신인으로 미스콘 입상 경력도 있는 170의 9등신이라고 합니다. 일본인과 다른 체형의 혼혈이며 아나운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품위 있는 외모에 좋은 바디이지만 플레이에서도 엄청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나운서 콜렉션을 모으는 프리미엄인데 아나운서도 아니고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여대생이라고 합니다. 03년생으로 키 170의 E컵입니다. 다음은 코사카 란입니다. 어른 같지만 아기자기한 slender 미녀를 발굴해서 데뷔했다고 합니다. 업계와는 동떨어진 삶을 살 것 같은 그녀지만 사실은 엄청 좋아한다고 하며 카메라 앞에서의 첫 플레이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설명에는 현역 간호사라고는 하지만 업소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03년생이라는 점 이외에 다른 프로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마돈나의 신인 아라가키 노도카입니다. 벗으면 충격이라는 기적의 초극세 신인이라고 합니다. 하얗게 빛나는 피부와 극세 개미허리이지만 미드는 F컵이라고 합니다. 남편에게는 거짓말을 하고 1박 2일간 촬영을 한다고 합니다. 온화한 성격이지만 살짝 닿은 것만으로 바로 switch on이라고 합니다. 89년생으로 키 153의 F컵입니다. 마지막으로 S1의 신인 나기사 아이리입니다. 잊고 있었던 어린 시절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청춘 시절의 기적이 다시 찾아온다는 캐치프레이즈로 빛나 보이는 커다란 눈망울과 천진난만한 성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에서는 엄청나게 민감하고 적극적인 모습인 신인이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올해 20살로 키 154의 D컵이라고 합니다.
3분휴지.
이상 이번 3월에 데뷔한 신인들이었습니다. 워낙에 많은 신인들이 데뷔해서 빠진 신인들도 있으며 차마 보여드리기에 죄송한 배우들은 제외를 하기도 했습니다. 유망주 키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한두 명쯤은 여러분 마음에 드는 신인이 있을 겁니다. 신인은 다섯 번째 작품까지 믿고 기다려주는 게 국룰이니 아직은 별로라도 조금 더 믿고 기다려봅시다. 오늘도 이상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5분휴지였습니다.